안녕하십니까, 유한영 목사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부르심에 따라 이번에 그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. 교회 이름은 다움 교회이고요. 어, 교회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아래 더보기란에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셔서 보시고 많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하게도 그 개척 소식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물어보시는데 일일이 찾아뵙고 답변 드리지 못해서 이렇게 공식 채널을 통해 말씀드리게 되었고요. 이제 다음 교회는 일월 십사일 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주일 예배부터 첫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저희가 그동안 이제 아침 묵상을 피우다라는 이름으로 PKLOVE 피우다 채널에서 진행했고, 이제 PKLOVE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아침에 이제 그 링크를 보내드렸었는데요. 십사일 이후부터는 더 이상 이제 PKLOVE 피우다 채널이 아니라 다음 교회 채널에서 아침 예배가 진행됩니다. 링크는 똑같이 기존과 동일하게 PKLOVE 게시판을 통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. 또 같이 아침 예배 하시는 분들은 네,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같이 아침 묵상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, 에베소서 이 장 그 이십일 절 말씀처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. 이 말씀처럼 이제 PK LOVE와 다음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그러한 귀한 공동체가 되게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